You are just in time. Just in time의 저스틴이에요. 오늘은 머리가 조금 세팅이 일단 됐는데 어차피 오늘 바람 맞고 이러면 또 엉망이 될 걸 알기 때문에 전 지금 우도 쪽을 가고 있는데 버스를 타고 일단은 광양이라는 정류장에서 내렸고 지금 또 봉방향까지 걸어가야 되고요. 지금 제가 타야 되는 급행버스를 1km 앞에서 제가 놓친 상태거든요. 제주도 서귀포시에 왔습니다. 전국 투어의 두 번째 도시는 이제 서귀포시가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걸어가는 여행객이라 우도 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 일단은 성산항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제가 바닷길 쪽으로 걷고 싶어서 이렇게 건너왔고요. 바다가 어찌나 투명한지, 오늘 날씨도 적당한 여름 날씨라고 해야 될까요? 조금 더운 것 같기도 한데 참을 수 있는 더움? 좀 전까지 괜찮다고 했는데 살짝 더워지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오늘 구름도 너무 예뻐요. 자, 여러분 헷갈리시지 말아야 되는 게 지금 성산 포항으로 가야지 성산항 입구를 찍고 오면은 이렇게 수협 공장, 지금 저기 사람들이 가고 있는 걸 보면은 저쪽에 지금 여객선 터미널이라고 써있죠. 보이시죠? Go go 오른쪽으로 go to your right please. 네, 드디어 우도 잠수함 여객선 터미널이라는 표지판이 저 멀리에, 저희 또 좋은 시력을 발휘해서 저기 보이다시피 이제 드디어 여객선 터미널까지 왔습니다. 우도에 지금 왔고요. 오늘 날씨는 너무 좋고 저는 지금 전기 자전거를 타고 일단은 여기 1차 정류장으로 제가 섰습니다. 여기 새들 보세요. 새들도 여기서 쉬었다 가는 것 같아요.
진짜 저는 이 현무암이죠, 이게. 저는 이 현무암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렸을 때도 과학 시간에 항상 그 돌 만지는 시간 있잖아요. 그때 항상 이 현무암이 제 최애였어요. 화강암 이런 애들은 안 예뻐. 바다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와, 그리고 완전 투명한 것 보세요. 아래 바닥이 다 보이잖아요. 여러분, 맨날 여러분으로 시작해. 머리가 완전 장난 아닌데. 여러분, 바다 너무 예쁘죠? 올 때마다 너무 예뻐. 어떻게 된 게. 자, 이제 다음 행선지는 비양도, 비양도. 자, 여기 비양도의 끝자락이고요. 지금 저기 길을 막 건너시는데, 와, 저 개. 지금 개 보여요? 개. 우리나라도 정말 예쁘고 정말 볼거리가 많고 정말 먹거리가 다양하고 정말 아우. 네, 비양도에서 금방 나와가지고 이렇게 또 조금 더 왔어요. 저 에메랄드빛. 전 이래서 사실 바닷가 근처에서 살고 싶어요. 근데 또 대도시에서 살고 싶은 마음도 있거든요. 그럼 대도시랑 바다랑 결합한 데에서 살아야 되는데 어디가 좋을까요? 여기 저는 진짜 이렇게 바다에서 1시간 넘게 그냥 멍하니 이렇게 바라볼 수 있어요. 다음에 오면 저도 저걸 꼭 하고 싶네요. 저 저런 거 좋아하거든요. 해양 레저. 일단 여기가 검멀레 해변이고요. 보시면 저기 조금 검은색의 모래 보이시죠? It looks so fun. So this is the most famous place in Udo. Yeah. Look at the scenery. They're having so much fun. 지금 제가 우도봉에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말들이 저를 환영해주고 있어요. 안녕. 온다. 그냥 목초를 더 뜯고 싶었던 건데 제가 혼자 착각하고 저한테 오는 줄 알고 제가 말하니까 이 말이 저를 쳐다보는데 <gasps> 이빨 저 처음 봐요.
얘네가 완전 당근 잔치를. 다리 근육이 장난 아니야. 삐뚤보세요. 와, 걔는 아마 새끼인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맛있어? 맛있다고 응답해주고 있어. 아, 씹는 게 너무 귀엽다. 날씨랑 하늘이랑 구름이랑 저 말들이랑 저의 말변, 아니 말변? 저의 말주변? 저 약간 선글라스 껴야 될 것 같은 그런 감성이거든요. 까만 선글라스 껴볼게요. 약간 무드 있죠? 여러분들 이런 view 어디서 못 봅니다. 바로바로 저스틴의 뭐예요? 저스틴 타임에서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모두 이 비디오를 보기 위해 저스틴 타임이거든요. 자, 3, 2, 1. 짜잔.